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말씀 묵상 역대하 7장 14절에서 20절 성경 읽기 새번역 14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나의 백성이 스스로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나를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며 그 땅을 다시 번영시켜 주겠다. 15절. 이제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를 내가 눈을 뜨고 살필 것이며 귀담아 듣겠다. 16절. 내가 이제 내 이름이 이 성전에 길이 길이 머물게 하려고 이 성전을 선택하여 거룩하게 하였으니 내 눈길과 마음이 항상 이곳에 있을 것이다. 17절. 너는 내 앞에서 네 아버지 다윗처럼 살아라. 그래서 내가 네게 명한 것을 실천하고 내가 네게 준 율례와 규례를 지켜라. 18절. 그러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네 자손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사람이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 하고 언약한 대로 네 나라의 왕좌를 튼튼하게 해주겠다. 19절. 그러나 너희가 마음이 변하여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 나의 율례와 계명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겨 숭배하면. 20절. 비록 내가 이 땅을 너희에게 주었지만 내가 너희를 여기에서 뿌리째 뽑아버리고 비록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였지만 이 성전도 내가 버리겠다. 그러면 너희는 모든 민족 사이에서 한낱 속담거리가 되고 웃음거리가 되고 말 것이다. 아멘. 솔로몬의 성전 봉헌식은 굉장했습니다. 거대하고 성대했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들이 성전으로 모였고 소 2만 2천 마리, 양 12만 마리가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졌고 모든 제사장들과 모든 레위인들이 동원되어 악기를 잡고 나팔을 불고 7일 동안 성전 봉헌식이 거행되었습니다.
7일간의 성전 봉헌식에 이어진 7일간의 초막절 축제까지 하면 성전 봉헌식은 무려 2주 동안 거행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14절에서 16절 개역 개정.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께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은 이스라엘의 삶입니다. 금과 잣나무와 놋과 좋은 옷감으로 지어졌기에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삶으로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삶이 따르지 않는 성전은 사람들에게 속담거리와 웃음거리가 되는 한낱 건물이 되고 맙니다. 교회가 교회 되는 것은 성도들의 삶입니다. 성도들의 삶이 따르지 않는 교회는 사람들의 조롱과 웃음과 지탄거리가 됩니다. 아무리 크고 멋진 예배당을 가지고 있어도 한낱 사람들의 조롱거리와 지탄의 대상이 되고 교회는 외면을 당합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교회 되는 것은 성도들의 거룩하고 경건하고 성결하고 진실하고 겸손하고 자비로운 삶으로 교회는 교회가 되고 예배당은 그 의미를 부여받습니다.
오늘은 교회가 교회 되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특히 크고 화려하고 타운을 이루는 예배당은 사람들의 눈에 거슬리는 건물이 되고 있고 사람들과의 단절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교회는 성도들의 삶으로 주님의 교회가 됩니다. 이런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신실한 성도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님의 눈과 마음을 두십니다. 그 주님의 성전되고 주님의 교회된 주님의 성도들을 통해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님의 성전이며 주님의 교회입니다. 거룩과 경건과 성결과 겸손과 자비의 말씀의 삶으로 교회를 교회 되게 하며 교회의 사명을 다하는 주님의 교회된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악과 불의와 이단들이 사람을 속이고 해치지 못하게 하시고 이 땅에 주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